자, 뱀띠 공부 계속하고 있죠. 년월일시에 저 뱀의 기운이 나타나는 사람은 뱀띠의 기운이 어떤 형태로든 나타날 수 있겠죠. 자, 뱀띠 사화, 사화 이 정도는 이제 쉽게 이해하시죠. 양기가 육, 음기가 영. 자, 이런 특별한 비율이 있죠. 뱀띠만의 어떤 특별한 비율이 있죠. 이 양기가 육이라는 것은 양기 폭발성을 강력하게 주죠. 그리고 양기의 폭발성이 집중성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음기가 영의 상태가 되는 이 에너지의 특징은 음기가 지속적으로 양기를 폭발하게 해주잖아요. 마치 불이 타기 위해서는, 마치 자동차가 가기 위해서는 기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뱀띠들이 어떤 일을 할 때 지속성이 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뱀띠들이 이러한 자기 에너지의 특징을 살아가면서 터득하겠죠. 그래서 뱀띠들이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집중적으로 좋아하는 분야에는 자기의 어떤 필살기라든가 자기의 능력을 완전히 다 써버리고 다른 쪽에는 완전히 무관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뱀띠들이 휴식을 어떻게 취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집중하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서 거기에서 완전히 전문성을 발휘할 정도로 폭발시키는 힘은 센데, 그 지구력이라고 그럴까요? 그거를 지속하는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억지로 계속 지속한다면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이 되겠죠. 그러니까 뱀의 허물이 완전히 다 벗겨질 정도로 뱀의 속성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왜 가을이 되면은 땅속으로 들어가는지. 그러니까 열기가 왕성할 때 모든 에너지를 폭발시켜라 이거예요. 그래서 무대에서 폭발하는 모습만 보고 뱀띠의 일상생활을 추측하시면 안 돼요. 거기서만 그렇게 폭발하는 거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완전히 서툴거나 완전히 또 풀어 헤쳐서 누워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것이 뱀띠한테는 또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일을 진행하는 분야에서도 어느 한 분야에 집중해서 거기서 성취하는 힘이 세다고 해서 다른 분야까지 잘할 거라고 추측하시면 안 돼요. 다른 분야는 의외로 대단히 약해요. 다른 띠보다. 그래서 뱀이 어떤 목표물을 정해서 먹잇감을 한 번에 물, 물잖아요. 한 번에 물고 물어서 먹잖아요. 근데 뱀이 물은 다음에는 뱉어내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기 전에 엄청나게 정확한 계산이 나와야 되겠죠. 잘못 물으면은 뭐 입이 다 찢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몸이 다 찢어지는 거예요. 그런 집중성을 상상하셔야 돼요.
뱀한테. 그리고 통째로 먹으니까 어때요? 엄청난 소화력이 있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기가 소모가 된단 말이에요. 이 양기라는 것은 어떤 그 물질을 분해하고 소화시키는 힘이란 말이에요. 폭발하는 힘. 그 힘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뱀띠는 치우침이 발생한다는 것을 항상 이해하셔야 돼요. 그 치우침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느 한쪽으로 몰아주어서 집중해서 폭발시키기 때문에 다른 쪽은 당연히 허점이 나타나는 거예요. 밖으로 비춰지는 그 뱀띠의 능력이 다른 분야에서도 발휘될 거라고 상상하시면 안 돼요. 그 대신 그쪽으로 집중하는 힘이 세기 때문에 단기간에 그 일을 추진해서 이루어낼 확률이 대단히 높겠죠. 뱀띠 자신도 이걸 알아야 돼요. 자기가 그 분야에서 성취해냈다고 다른 분야까지 해낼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뱀띠는 그 부분에 집중돼서 자기의 능력이 나오는 거지 그 능력이 다른 부분으로 가서는 실력 발휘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뱀띠라고 하는 에너지가 연월일시에 있다면 어느 한 곳으로 집중화되어 있다. 다른 부분은 의외로 허점이 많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이거는 이제 뱀띠 기분 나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뱀띠들이 이걸 알고 있으면 아, 내가 이 분야에서 성공했다고 다른 분야에 투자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러한 뱀띠의 에너지를 항상 이해하시면서 연월일시에 사화라고 하는 뱀띠 에너지가 나타나면 집중성이다, 명확성이다. 그러면서 새로운 음기가 나오니까 어때요? 기존의 음기하고 분리해야 되잖아요. 뱀이 껍질을 벗듯이. 그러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일어나겠어요? 이별이 일어나고 분리가 일어나고 차단이 일어나고 네 편 내 편이 또 발생하겠죠. 자, 그런 것들은 뱀띠의 에너지에서 어쩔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어느 한쪽으로 에너지가 몰리기 때문에 다른 쪽의 에너지하고는 이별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뱀의 껍질을 항상 상상하시고, 그 다음에 양기가 최초로 나오면은 삼월 달에 나오잖아요. 물론 일월달, 이월달에도 음, 양기가 나오지만 그때 외부로 확연히 나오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삼월달에 뱀이 나온단 말이에요. 땅 바깥으로. 그래서 구월, 시월이 되면 양기가 이제 완전히 땅속으로 들어가잖아요. 땅속으로 양기가 들어가니까 그 양기의 움직임을 따라서 다시 땅속으로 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땅 밖의 세상하고 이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뱀은 항상 양쪽을 동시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거를 분리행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뱀띠 공부를 이제 명리학적으로 하면 그 경금이라고 하는데, 그 경금은 항상 양쪽을 동시에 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게 뭐 뱀띠가 속이 좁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행동의 폭이 좁아, 좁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 명확한 어느 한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양기를 쫓아서 땅속으로 들어갈 때 또 무엇이 발생하겠어요? 분리와 이별이 발생하겠죠.
자, 그러한 에너지의 그 움직임을 뱀띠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떤 해에는 어느 쪽에 과열 현상이 나타나서 자기의 음기가 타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떤 해에는 음기가 너무 강해지면서 네 편 내 편이 또 강력하게 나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건 이제 뱀띠의 에너지를 이해해야지 시간 속에서 또 이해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선은 뱀띠는 불만 생각하시면 안 되죠. 불이 넓게 퍼지지 못하게 하는 어떠한 차단이 있다. 그러니까 빛이 강하면 그만큼 뭐가 강하다? 그림자가 강하다. 어둠이 강하다. 꼭 이해하셔야 돼요. 빛이 강할수록 어둠, 그림자가 생긴다. 그 어둠과 그림자를 미워하면 안 돼요. 그래서 새로운 음이 생기는 거예요. 뱀띠를 이해하면서 우리가 에너지 공부도 하는 거니까 뱀띠 공부를 하시면서 아, 에너지가 그렇게 흘러가는구나, 에너지의 이동이 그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자꾸 이해해 나가셔야 돼요. 명리학의 용어들이 어렵기 때문에 비유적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동물에 비유하는 거는 우리가 동물을 눈으로 이렇게 내려다 볼 수가 있잖아요. 살아가는 모습을. 그래서 뱀띠 에너지를 비유한 거니까. 동양의 명리학은 관념이기 때문에 사물에 비유하지 않으면 이심전심, 내 생각을 저 사람한테 전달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조금 이해해 주셔야 돼요. 눈으로 직접 봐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서로 지금 우리가 대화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다양하게 접근하려고 노력하는 뿐이에요. 자, 그걸 이해해 주시면서 조금 조금 에너지를 공부해 나가셔야 돼요. 우리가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나든 후천적으로 시간 속에서 습득하든, 자, 뱀띠 에너지는 너무너무 중요하죠. 저 에너지를 잘못 쓸 경우에 세상이 상당히 위험해지고, 저 에너지를 잘 쓸 경우에 세상이 가장 문명화된 세상으로 갈 수 있는 아주 멋진 에너지가 될 수 있죠. 뱀띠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알아가면 좋겠지요. 명리학은 현재 진행형이다. 인생도 현재 진행형이다. 수준을 높이는데 게을리하면 안 되겠죠. 하여튼 그러한 기대감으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뵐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